성지전문방송 Bibleland TV입니다. 이번 주제는 골로새입니다. 골로새는 신약성경 골로새서의 수신인인 교회입니다. 이 교회는 에바브로가 개척했습니다. 가까이에 아시아의 7교회가 있는 곳으로서 고대의 교통로에 있었습니다. 이것은 튀르키예의 현대마을 호나즈 부근에 있는데 아직까지 발굴이 되지 않았습니다.
골로새는 에바브라가 세운 골로새 교회가 있는 곳입니다. 성경의 지명으로는 한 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라오디게아 동남쪽 14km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이곳은 성경시대의 브루기아 지방에 속한 곳이었습니다.
골로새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 골로새는 페르시아 시대의 황금기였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모직물을 생산하면서 교역로가 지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와 페르시아 전쟁 때 아하수에로 왕이 사대를 정복할 때 근거지가 되었다고 헤로도투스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전 3세기 이후에 이 지역의 교통로가 변화하였습니다. 페르시아 시대에는 이 골로새가 교통로의 중심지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인근에 있는 히에라볼리와 라오디게아 지역이 더 좋은 교통로가 됨으로 인해 이곳은 쇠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은 네로 시대인 주후 60년경에 지진으로 파괴가 되었다가 로마의 지원으로 다시 재건하였습니다. 그 후에 골로새 사람들은 2km 남쪽에 있는 호나즈로 이주했습니다마는 이곳도 지진으로 파괴가 되었습니다. 이 시대의 호나즈는 초네라고 하는 도시로 불리워졌습니다.
저기 바라보이는 마을이 호나즈입니다.
지금 이 골로새에 가면 발굴을 하지 않아 유적을 찾기 어렵습니다. 이 골로새 언덕은 1835년 해밀턴이 답사하고 골로새로 인정하였습니다. 이곳에는 아크로폴리스가 있습니다. 이 아크로폴리스는 높이가 약 30m이며 넓이가 8.9 헥타르에 이릅니다. 이 골로새는 인구가 2만 5천 명에서부터 3만 명 정도가 살던 도시로 추정됩니다.
골로새 언덕에 제일 높은 곳에 올라왔습니다. 테류에서 가장 높은 지역인 아크로폴리스 지역으로 보입니다.
동쪽에는 발굴은 하지 않았지만 분명히 드러난 로마 시대의 극장이 있는데 약 5,000명을 수용하는 시설이었습니다.
아직 발굴은 안 됐지만 이렇게 극장의 모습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지금은 사람이 지키고 있습니다.
그 옆에는 시장인 아고라와 또 남북을 잇는 도로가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골로새 옆에는 리쿠스 강의 지류가 흐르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북쪽 지역을 가면 바위 무덤 지역이 있습니다.
텔에서 지금 무덤 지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바위를 파거나 깎은 무덤 지역이며 많은 돌들이 있습니다. 이곳은 무덤 지역입니다.